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송암동, 광주 송암동 5인 사격은 게릴라 전술에 국군이 당한 것이다. 이런 제목으로 스카이데일리 5.18 진실찾기 특집 5편을 요약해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카이데일리 특집판 5.18 진실찾기 다섯 번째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이분이 육군사관학교 32기 당시 중대장이었던 분입니다. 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송암동 5인 사격이 일어났던 그 지역입니다. 자, 송암동 5인 사격 현장이 자리한 광주시 송암동 삼거리는 여기를 최근 방문한 5.18 당시 계엄군 중대장 최종원 씨가 전투병과 교육사령부 전교사죠. 교도대대 매복조가 있었던 위치를 가리키며 당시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 앞 도로의 왼쪽이 주남마을 방향입니다. 11공수 여단은 왼쪽에서 도로를 따라 송정리 비행장이 있는 오른쪽으로 진입하다가 매복조의 총격을 받고 약 50여 명의 인명피해를 당했습니다. 송암동에 있는 광주 목포 간 도로의 모습입니다. 이곳에는 현재 테슬라 자동차가 들어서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입니다. 예. 5.18 당시 아군 간의 유혈 교전 사태로 알려졌던 송암동 5인 사격은 군 전력의 약화를 노린 무장그룹이 계엄군의 전라남도 도청 수복을 조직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감행된 것임을 증명하는 새로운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또 이 사건은 군 지휘부의 무전을 도청한 무장그룹이 도시게릴라 전술을 적용한 사실도 처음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스카이데일리가 단독 입수한 복수의 분석 자료에 따르면 전라남도 계엄사령부인 전투병과 학교 교육사령부 전교사는 5월 24일 새벽 예하에 있는 3공수, 7공수, 11공수 여단 부대에다가 송정리 비행장으로 이동하라는 명령을 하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 도청이 수복된 27일보다 나흘이 빠른 23일에 최초의 도청 탈환 작전을 계획했다가 갑자기 연기된 데에 따른 후속 조치였습니다. 이 때문에 시민군은 계엄군의 진압 작전이 언제 전개될지 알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집결 명령을 무전으로 도청한 시민군은 도청 진압 작전을 개시하기 위해서 공수부대가 송정리 비행장에 집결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즉각적인 대응에 착수한 것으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자, 전교사 전투보병학교 사령부죠. 전교사 매복조 총격을 받자 11공수여단이 대응 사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군끼리의 교전이죠, 사실은요. 그래서 47명이 죽거나 부상을 당했는데 전교사의 이동 명령에 따라 화순 방면을 봉쇄하고 있던 7공수 12공수 여단이 이날 오후 1시 주남마을을 떠나 주남마을에 주둔하고 있다가 송정리 비행장으로 이동을 개시했습니다. 24단 트럭 50대에 나눠 타고 광주 목포간 도로를 따라 진행하던 11공수는 길 양옆에 매복해 있던 무장그룹으로부터 간헐적인 총격을 받았습니다. 김철수, 박노영 씨 증언에 따르면 이에 맞서 대응사격을 하며 차량 속도를 높여 진행하던 공수부대는 백운동 쪽에서 날아오는 송암동 삼거리에 이르러 또다시 무장그룹으로부터 총격을 받고 응사했습니다. 이보다 앞서 전교사 장사복 작전참모장, 준장이죠. 전교사 김병엽 교수부장에게 교도대대 매복조의 배치를 지시했습니다. 반란군이 군복을 입고 장갑차를 앞세워 15대의 트럭을 타고 봉쇄 지점을 돌파하려 한다는 시민의 첩보를 받은 후였습니다. 자, 이 첩보도 사실은 가짜죠. 예. 김병엽 당시 교수부장은 훗날 이 사실을 법정에서 증언했습니다. 김 전 교수부장은 사건 발생 16년 만인 1996년 10월 5.18 특별법 2심 항소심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와 저지하라는 도로 차단 임무가 부여된 건 사실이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첩보를 주는 것만으로 지휘 조치한다며 교도대는 교수부장의 통지를 받는 부대이기 때문에 교도대장에게 적절한 조치를 하도록 명령한 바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출동한 전교사 매복조에게 오토바이를 타고 접근한 남성 2명이 폭도들이 총을 쏘며 접근하고 있다고 알리고 사라져 긴장이 고조되기도 했습니다. 곧이어 총소리가 실제로 들리며 장갑차와 트럭이 빠른 속도로 봉쇄 지점을 통과하려 하자 이들이 자기 편인지 시민군인지 판단할 여유도 없이 전교사는 일제히 공격을 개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선두에서 진행하던 병력 수송 장갑차가 90mm 무반동총의 총격을 받고 90mm 무반동총 이만한 그 대전차 폭탄, 저희 대전차 무기 아닙니까? 네, 총격을 받고 위아래로 분리 파괴됐습니다. 아주 부서져 버린 도둑만 난 거죠. 탑승했던 작전 참모 차정환 대위가 즉사하고 대대장 조창구 중령의 오른팔이 잘려나갔습니다. 동승했던 김동철 병장도 부상당했습니다. 뒤이어 계속되는 총격과 수류탄 공격으로 트럭 4대가 불에 탔으며 9명이 현장에서 즉사하고 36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부상자들은 헬기에 실려 통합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이튿날 1명이 추가로 더 숨을 거두며 5인 사격으로 총 11명이 사망했습니다. 공수부대원 외에 숨진 전교사 안내 병력 1명을 포함한 집계입니다. 11공수를 공격하기 위해 먼저 전투교육사령부 작전참모에게 시민의 제보인 척 걸었던 위장전화의 내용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APC, Armed Personnel Carrier, 뭐 장갑차는 뜻입니다. 예.
APC 장갑차를 앞세운 트럭 15대가 목포 시민군과 연합하기 위해서 봉쇄 진영을 돌파하려고 한다라고 제보해서 작전 참모를 속인 것입니다. 지시를 받은 김 교수부장은 조교들로 구성된 교도대를 매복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이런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서 11공수가 진행할 도로 양옆에 미리 시민군을 곳곳에 배치해서 총격을 가함으로써 공수부대가 응사하도록 유인했습니다. 송암동 삼거리에 마지막 부대를 배치해 사격을 하게 함으로써 매복군이 11공수를 제보받은 공격자로 오인하게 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교전군 당사자, 주민, 목격자 이런 분들의 증언입니다. 시민군 선제사격 진술 일치한다. 자, 시민군이 먼저 사격한 건 분명히 맞다 이거죠. 이거는 이제 교전 당사자인 군인과 당시 주민, 마을 주민들의 목격담이 그대로 일치하고 있습니다. 11공수 63대대 무전병 문병소 중사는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했습니다. 문중사는 11여단은 이동 중 송암동 사거리에 매복하고 있던 자들로부터 산발적인 총격을 받았으나 피해 없이 지나쳤다며 APC 장갑차를 앞세우고 전진하다가 효천역 500m 전방 고개 밑에서 한 5에서 10분 정도 정지했다가 다시 출발하는데 이상한 선두 차량이 끼어든 것을 발견하고 멈출 것을 외쳤으나 그냥 출발하게 됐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선두 지프차에서 장교 복장을 한 자가 빨간 깃발을 내린과 동시에 무반동 총탄이 장갑차에 날아와 장갑차가 폭파됐다며 이어 총탄과 수류탄 공격이 잇따라 트럭 한 대에 안전핀이 31개가 붙어있을 정도로 치열했다고 상술했습니다. 그러면서 아군끼리 교전이 시작됐는데 11공수 병력이 산 쪽 매복지로 쳐들어가 한 명을 사살하고 7명을 생포했다며 신문해보니 전교사 산하의 육군보병학교 교도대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아군끼리 교전을 유도하는 그런 공작을 한 거죠. 문중사는 앞집 부차를 따라가 추적해 잡았는데 장교 복장을 한 자가 권총으로 자기 턱 밑을 쏘아 자살했다. 이게 공작원인 거죠. 자, 일부 공수부대원들은 자신을 공격한 시위대를 원점 추적, 수색하는 과정에서 비무장 시민 4명을 연행해 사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민간인이 공수부대를 공격했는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다. 또한 당시 어린이 피격 사망 사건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드러나지 않았다. 당시 매복군 중 한 명이었던 최영철 씨에 따르면 시민군 책임자는 급히 지프차를 몰아 송암동 삼거리에 못 미쳐 효도국민학교 부근에 매복조를 내려놓았다. 시민군 책임자는 계엄군이 나타나면 바로 사격하라는 지시를 내리고 돌아가 버렸다.
이들이 매복하고 얼마 안 있어 계엄군 장갑차가 모습을 나타내자 이들이 먼저 총을 쐈다고 김철수, 박노용 씨가 증언했습니다. 계엄군이 대응 사격을 하자 전방에서 매복 중이던 전교사 보병학교 교도대대는 이들을 반란군으로 생각하고 총격을 가하게 된 게 송암동 오인 사격의 실체였습니다. 당시 증언과 기록들은 무장그룹의 철저하게 계산된 공작에 계엄군이 휘말린 사실을 대변했습니다. 무장 시위대가 곳곳에 숨어 군을 습격했습니다. 제보받은 공격자로 위장했습니다. 교전 당사자, 목격 주민, 시위대, 한결같이 위장전술이라고 진술했습니다. 무전병 출신 대장이 군 작전 전개 수시 도청 증언이 잇따라. 자, 시민들 시민군 무전기 입수, 군 병력 배치 이동 경로 실시간 파악. 그러니까 군의 무전기를 뺏어가지고 군 이동 상황을 미리 다 체크하고 있다가 그렇게 우리 아군끼리 싸우게 만들고 이런 공작을 했다는 거죠. 당시 정황은 시민들의 증언을 통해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양화공이 뭐죠? 뭐 구두 만드는 사람 같은데 최영철 씨, 당시 20세였다고 합니다. 5.18 증언집에서 적어서 5.19 5월 19일부터 시민군이 계엄군의 무전기를 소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증언했습니다. 자, 최영철 씨는 19일 오후 3시쯤 카톨릭 센터에 난입해 경계병으로부터 무전기와 총 한 정을 빼앗았다고 실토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미 아군 무전기를 뺏어가지고 아군의 이동 상황을 다 미리 체크하고 아군끼리 싸움을 붙이고 이런 짓을 했다는 거죠. 김현채 씨는 우리 특수기동대를 지휘하는 사람은 두 명이었는데 한 명은 해병 출신 손인국이었고 한 명은 몇 달 전에 무전병으로 제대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도청 수의실 옆에 쓰레기 더미에서 공수부대원이 버리고 간 무전기를 찾았다며 우리 대장이 무전병이었으므로 망가진 것이나마 잘 고칠 수가 있었고 무전기 3대는 상황실에 주고 우리 차에는 2대의 무전기를 실었다고 부연했습니다. 전남대생 24살 이의재 씨도 비슷한 증언을 했습니다. 특히 이 씨는 김현실 씨가 말한 무전병 출신의 대장, 지휘 책임자죠. 추정되는 성명불상의 인물에 대해서도 자세히 묘사했습니다. 이재은 씨는 22일 도청 서무과 작전 상황실로 들어가 봤다고 시간과 장소를 특정해서 얘기했습니다. 이어 계엄군들이 미처 가지고 가지 못했던 무전기는 조작해 사용하기로 했다면서 군 복무 시절에 통신병이었다는 한 예비군에게 책임을 지워서 계엄군의 퇴각 상황과 작전 전개 내용을 수시로 청취, 점검하게 하고 외곽 지역과 무전 연락을 담당토록 했다고 보충했습니다.
천영준 씨의 진술은 더 구체적입니다. 천 씨는 유재권이라는 고등학교 동창생은 상황실에서 무전기를 갖고 있었다며 이 친구 얘기로는 상황실에서 무전기로 계엄군들의 무전을 도청하고 군인들이 어느 쪽으로 간다고 자기들끼리 무전 연락을 하면 이쪽에서 시민군들이 그쪽으로 간다고 다시 전문을 보내 군인들을 오인하게 했다는 것으로 증언했습니다. 자, 천 씨는 이 친구가 증인으로 나를 채택했다면서 무전기를 잡은 일이 없다고 증언해달라고 했다는 거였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는 것이 친구에게 유리할 것 같아 무조건 무전기를 잡은 일이 없다고 딱 잡아떼었다고 했습니다. 천 씨가 언급한 유재원 씨의 이름은 광주 5.18 기념공원 내 지하 추모 승화 공간에 있는 5.18 유공자 돌판에서 발견이 됩니다. 전남대 법대생 김윤기 씨, 당시 24세는 우리에게는 무전기 한 대가 있었는데 예비군 차림의 남자가 주파수를 맞춰 무전을 도청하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전남대생 당시 22세 손남승 씨는 나는 신분과 이름을 속이고 상황실에서 일하게 됐다. 상황 일지를 썼는데 우리 병력은 몇 시에 어디로 배치한다는 것을 쓰고 군인들의 이동 상황을 시간별로 정리하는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YWCA 신용협동조합 직원 당시 20세 김길식 씨는 나도 학생들을 따라가 도청 상황실로 갔다며 상황실에는 전라남도 지도가 있어서 시민군과 계엄군의 대치 지점 등 우리 시민군의 활동 범위 등이 표시되어 있다고 기술했습니다. 무전 도청 후 역이용, 가짜 첩보 던져서 계엄군끼리 오인 사격을 유도했다. 김철수 당시 21살, 그 다음에 김문수 당시 13살, 이 사람들은 시민군이 먼저 공격했다고 기억했습니다. 김철수 씨는 점심을 먹고 난 뒤 동네 선후배들끼리 학교 운동장에서 야구를 하고 있었다며 운동장에는 야구를 하던 청년 20여 명과 구경하던 아이들 10명이 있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운동 쪽에서 시민군 7명이 탄 구형 트럭이 오다가 학교 앞 사거리에 멈추자 시민군 7명이 차에서 내렸다며 바로 그때 계엄군들이 원재마을 쪽에서 장갑차를 앞세우고 엄청 밀려왔다고 했습니다. 원재마을은 당시 효덕국민학교에서 지원동 쪽으로 난 군사 도로변에 있습니다. 김 씨는 아마 시민군들이 선제공격을 했을 것이라며 그것과 동시에 계엄군들의 일제사격이 시작됐다고 기억했습니다. 자, 목공소 직원 당시 30살 박노용 씨는 정확한 날짜는 기억할 수 없지만 5월 24일쯤이라고 생각된다며 트럭 한 대가 와서 달려와서 집 앞 삼거리에 젊은이 대여섯 명을 내려놓았다. 청년들은 총을 한 자루씩 메고 있었는데 마침 지원동 쪽으로 통하는 국도에서 계엄군이 차가 줄지어 나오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시민군 쪽에서 먼저 총을 한 방 쏘자 계엄군들도 차에서 내려 총을 쏘았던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죠. 송암동 오인 사격 이외에 24일 계엄군 사상자가 발생한 또 다른 오인 사격 사건도 있었다 이겁니다. 24일 오전 10시 31사단 모 대대 중대원 30명이 트럭을 타고 영광 쪽 호남고속도로 진입로로 들어섰습니다. 당시 이들은 사단 본부에서 대대본부로 이동 중이었습니다. 이때 전교사 소속 기갑학교 하사관 생도들이 이들을 시위대로 오인해 집중사격을 가해서 김명철, 최필량, 강태용, 가용태가 즉사하고 송준욱 중대장과 안문영, 서보원, 장태산 등 5명의 장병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31사단 피격 사고에 시민군이 개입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같은 날 일어난 오인 사격이라는 점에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쪽에서 무전으로 매복조에게 시민군 트럭이 통과 중이라고 가짜 정보를 알려준 것인지 조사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5월 24일 발생한 사건 사고에 대해서 오랫동안 연구 분석해온 A씨는 본지에 이날 발생한 한 건의 매복 피습은 무장그룹이 무전을 도청해서 계엄군의 이동 상황을 파악한 뒤 이동 경로상의 매복 기습을 가한 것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송암동 오인 사격은 도청 상황실에서 그 무장그룹들이 계엄군의 무전을 도청한 후 이를 역이용해서 가짜 첩보를 제공함으로써 계엄군끼리 오인 사격을 하게끔 유도한 고도의 도시 게릴라 작전을 펼친 것이고 이것에 우리 군인들이 놀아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광주에서 허겸 기자의 보도였습니다. 참, 그래서 제대로 광주 5.18이 조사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